이젠 나랑 안녕, 루나. 다시 만나서 반가워.
놀랐잖아. 안나, 너도 따라온 거야?
그야 당연하지. 난 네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갈 거야. 우린 친구니까. 그건 그렇고 이런 곳에 수용소가 있었다니 대단해. 숨바꼭질하기 딱 좋겠어. 그런 의미에서 같이 숨바꼭질하자. 이래 보여도 내가 사람들 눈에 안 띄는 거 되게 잘하거든.
알아. 지금도 나 말고 다른 사람들 눈엔 안 띄고 있으니. 미안한데 지금은 놀 수 없어. 난 이제부터 작전에 참가해야 하거든.
작전? 또? 날 놔두고 일하러 나갈 거야? 너무해.
어쩔 수 없어. 너무 실망하지 마. 이따가 시간이 나면 같이 놀자.
그 말 정말이지? 약속할 거야?
응, 약속할게.
응, 그럼 한동안은 네가 없어도 참을게. 임무 수고해. 힘들면 언제든 나한테 오고.